금융위기 징조는 어떻게 알 수 있나? 요즘 원달러 환율이 치솟고 미중 무역 협상이 결렬되면서 경제위기에 대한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죠. 그래서 지식퀸에서는 금융위기 완벽 대비 매뉴얼이라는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1탄으로 내일 당장 금융위기가 오면 오늘 해야 할 일 3가지라는 주제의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오늘은 2탄 금융위기 징조는 어떻게 알 수 있나를 준비했습니다. 영상 중반 이후에 중요한 내용이 나오니 끝까지 봐주세요. 금융위기 징후를 알아내는 일은 매우 어렵습니다. 확실한 지표가 있다면 누구나 위기를 예측할 수 있겠죠. 아주 다양한 지표를 보고 꾸준히 모니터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생업에 바쁜 일반인들은 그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국가에서 해주어야 하는데 일반적으로 국가는 위기가 와도 위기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영화 국가부도의 날에서 보듯이 위기를 숨기려고만 하죠. 왜냐면 정부 부처에서 위기라는 말을 입에 담는 순간 위기가 확정되어 버리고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심각해집니다. 정부가 시민을 속이려는 나쁜 의도를 갖고 있다기보다는 어쩌면 그들로서도 대안이 없는 셈이죠. 집권당은 경제가 잘 굴러가고 있다고 주장해야 하고 야당은 작은 꼬투리만 있어도 크게 잘못되어 가고 있다고 여당을 공격해야 합니다. 그게 그들의 생리이고 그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 보통 사람들이 어느 한쪽의 말만 듣다가는 뒤통수를 맞기에 딱 좋은 셈이죠. 대기업이나 큰 부자, 자본가, 정치인들은 각자의 정보원과 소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상황을 어느 정도 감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를 인식했더라도 절대로 외부에 노출하지는 않습니다. 먼저 자신들이 빠져나가야 하니까요. 결국 우리는 각종 정보와 데이터의 홍수 속에서 본인의 관점을 갖고 의사결정을 내리고 상황에 대처해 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있는 어느 한쪽의 주장에 휩쓸리다가는 결국 희생양이 되고 말 것입니다. 서론이 길었는데요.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고 내수시장이 크지 않기 때문에 환율에 아주 민감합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경제위기, 금융위기 징후는 주로 환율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위기 징후를 가장 먼저 알아차리는 것은 외국 투자자, 외국 자본입니다. 결국 이들의 움직임을 잘 관찰하는 것이 관건인데요. 첫 번째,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엄청나게 내다 판다.
이 경우에는 강력한 위기 징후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가격을 떨어뜨린 후에 우량 주식을 매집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외국 자본은 한국 기업을 유망하게 보더라도 주식을 계속 사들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다가는 주식이 너무 비싸질 테니까요. 일단 가격을 떨어뜨려 놓고 부정적인 심리가 팽배해 있을 때 조용히 매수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외국 자본이 이탈하고 있다면 일단은 조심해야 합니다. 진짜 위기를 감지하고 철수하는 것일 수도 있으니까요. 두 번째 징조는 원화 가치 하락, 달러 가치의 폭등입니다. 최근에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것도 이 때문이죠. 달러 가치가 치솟으면서 뭔가 큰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냐 다들 걱정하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협상이 대치 국면으로 가고 미국이 중국 수출품에 고율의 관세를 때리고 중국도 맞대응을 하면서 환율이 1200원 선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환율을 계속 지켜봐야 하겠죠. 세 번째 징조는 외환 보유고입니다. 이건 첫 번째, 두 번째와 관련이 있는데 한국 경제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다들 안전자산인 달러만 원한다면 당연히 외환 보유고가 줄어들겠죠. 위기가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하고 위기 징조를 포착하려면 외환 보유고를 면밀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참고로 지난 4월 말 기준 외환 보유고는 약 4,040억 달러로 전월에 비해 12억 달러 정도 감소했다고 합니다. 작년 12월 이후 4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하는데요. 한국은행에서 매월 발표하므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경상수지입니다. 수출이 잘 되고 있고 기업들이 건실하다면 외국 자본이 굳이 한국을 이탈할 이유가 없겠죠. 경상수지도 한국은행이 발표하는데요. 두 달 전의 수치를 집계해서 발표한다고 합니다. 올해 1분기 경상수지 흑자는 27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다음 달에 나올 4월 수치는 더 좋지 않을 것 같은데요. 경상수지가 계속 악화된다면 위기로는 더 커지겠죠. 물론 생업에 바쁜 개인이 매번 외환보유고를 체크하고 환율을 체크하고 외국인 자금 이탈을 확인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개인이 대처할 수 있는 부분이 그리 크지가 않습니다. 큰 규모로 투자하는 분이 아니라면요. 정부가 경제 운용을 잘 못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요. 개인적으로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와는 별도로 우리의 경제적인 의사결정은 냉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본가들처럼 감정과 행동은 분리해야 합니다. 정부가 마음에 안 든다고 집도 주식도 다 팔고 무작정 기다릴 수는 없죠. 과거를 봐도 위기는 최소 10년에 한 번 정도로 아주 드물게 왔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을 때, 마음을 놓고 있을 때 조용히 왔습니다. 이렇게 다들 위기라고 떠들어댈 때 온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네요.
저는 경제 전문가도 아니고 많은 돈을 투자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오랫동안 외신과 경제정보 업계에서 일했고 부동산과 주식 투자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유튜브에서 돌아다니는 정보는 그 자체로는 믿을 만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전문가들은 생업에 바쁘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시간이 없을 테니까요. 그건 저도 마찬가지죠. 다만 지식퀸은 어렵고 딱딱한 정보를 보통 사람들의 눈높이에서 상식적으로 풀어드릴 수는 있습니다. 제가 이 채널을 오픈한 이유는 쓸모있는 정보를 제공하면서 저도 세상을 살아가고 투자에 필요한 인사이트를 얻기 위해서니까요. 여러분들도 다양한 정보를 접하시고 관점을 넓혀서 판단 능력과 의사결정 능력을 향상시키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것을 보고 위기다, 아니다를 판단해야 하는지 알고 있다면 쏟아지는 정보 속에서 중심을 잡고 생활하는 데 조금은 도움이 되겠죠. 그런 마음에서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일반인이 위기에 대처하는 실질적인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